요즘 가장 핫한 바로 그 옷, 일명 제니 샤넬 니트. 다들 아시죠? 품절 대란이라 구하기 정말 힘들었던 이 세트. 제가 드디어 손에 넣었습니다. 지금부터 꼼꼼한 리뷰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체적인 투피스 모습이에요. 소프트한 하늘색 컬러감이 정말 예술이죠. 가디건부터 살펴볼게요. 세로 골지 패턴이 몸매를 슬림하게 잡아줘요. 뒷모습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입니다. 가까이서 본 원단 질감 좀 보세요. 정말 꼼꼼하게 만들어졌어요. 단추 하나하나에도 시그니처 로고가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 그리고 이 옷의 포인트, 소매의 깃털 디테일이 정말 유니크하고 사랑스러워요. 캐시미어와 실크 혼방 소재라 믿을 수 없이 부드러워요. 이제 스커트를 함께 볼까요? 스커트에도 포켓 디테일이 있어 귀여움을 더해준답니다. 살짝 퍼지는 A라인 핏이라 다리 라인이 정말 예뻐 보여요. 밑단의 깃털 디테일이 가디건과 완벽한 세트 느낌을 주죠. 제가 직접 입은 착용샷이에요. 얼굴빛을 화사하게 밝혀주지 않나요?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면 중요한 약속이나 데이트룩으로 딱이에요. 하지만 가디건은 단독으로도 활용도가 높아요. 청치마 매치하니 또 다른 느낌이죠. 데님과 함께 캐주얼하게 연출하면 힙한 카페룩으로도 완벽 변신. 셋업으로도 단독으로도 활용도 높은 꿀템. 여러분은 셋업과 단독 코디 중 어떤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